음, 자, 여기. 오, 훨씬 부드러워졌죠?
어, 네네.
음, 아까랑 틀리죠?
네, 덜 아파요, 네.
예, 훨씬 덜 아프죠? 이게 요방형근이 제대로 일을 못하면 얘가 상대적으로, 어, 여기도 완전, 완전 부드러워졌어.
와. 아, 아, 오, 네, 우와, 신기해.
음. 발이 아치가 섰던 감각 있죠?
네.
그 감각을 자꾸 기억하려고 되새기려고 하세요.
아, 여기도 덜 아픈 것 같은데?
어, 그렇죠. 예, 덜 아프게 되실 거예요. 예.
아, 감사합니다.
이 발의 아치 문제는 근데 아치를 힘을 줘서 이렇게 버티는 힘이 좀 적어서 그러시거든요.
네. 네. 음, 네네.
차렷해 보세요.
네.
음, 발 좀 붙여보시고 무릎을 이렇게 돌리시는데 돌릴 때 이렇게 돌릴 때 자, 그 느낌.
네. 오,
이 안쪽에 힘 들어가는 거 느껴지세요?
오, 네네네.
힘 들어, 느껴지죠?
네.
예, 힘 들어가는 거 느껴지죠? 그 힘 들어간 상태에서 자, 저 따라하세요. 요렇게 발 아치에 힘 들어갔죠?
네.
그 상태에서 그냥 발은 그대로 두고 발에 그 힘은 그대로 두고 무릎만 펴보세요.
오, 네네. 네.
그래서 무릎을 앞으로 뺐다가 살짝 돌려서, 어, 그렇죠.
네.
지금 아치 살았어요.
네.
예, 그 아치 그대로 살려놓고 이 발을 딱 펴보세요.
네.
한번 힘 빼보세요. 발. 그렇죠. 무릎 끝이 안쪽으로 돌아 있었단 말이에요.
오, 네네네네.
근데 그게 예, 발에서부터 딱 교정이 돼요.
네.
자, 발에서부터는 요렇게 익숙하게 만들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엉덩이의 힘을 좀 길러주셔야 되는데, 안 좋은 발이 지금 오른쪽이시니까 오른쪽으로 지지를 할게요.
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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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아까 발 요렇게 했던 요 힘 있죠?
네. 네.
안쪽에 힘을 살짝 줘보세요.
네.
여기를 꽉 눌러준다고 생각하시고, 그렇죠.
네.
섰어요. 그죠?
네.
그 상태에서 그대로 이 발은, 뒤에 발은 이렇게 미끄러뜨리는 거예요. 이렇게 미끄러뜨리면서 앞으로 더, 더, 더 숙여주세요.
네.
더.
네. 오야.
엉덩이 힘들어가죠?
네네네.
그대로 발 끌면서 그대로 올라오세요.
음,
그때 이때 엉덩이에서 확 조이는 느낌이 느껴져야 돼요.
네. 네.
다시 내려가고, 그렇죠. 발 여기 잘 발라주고 이렇게. 오, 아치 아주 좋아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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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지금 아치 모양 굉장히 좋거든요.
네. 오야.
그대로 일어나고, 오른발이 안 좋으시니까 이렇게 딱 잡으시고요.
네네. 네.
지금 이, 이거는 내가 그냥 똑바로 서 있을 수 있는데 여기다가 살짝 고정을 해 놓는 거예요.
네. 네.
네, 이거는 고정을 딱 해놓고 요렇게 돌아요. 자, 그럼 저는 요, 다리는 정면, 여기까지는 다 정면을 보고 있는 거예요.
네. 네네네.
그죠? 근데 내 몸은 여기를 봤죠.
음, 네.
그죠? 자, 발은 여기에요.
오, 네. 네.
제가 돌아서 여기 넘어가면 이렇게 됐죠.
오, 네네. 네.
그럼 발하고 어떻게 돼? 이게 안짱다리가 됐죠.
네네네.
이게 몸을 기준으로 보면 다리가 돈 건데, 지금 다리를 기준으로 놓고 몸을 돌리는 거예요.
네. 네네. 네네.
조금 더 앞으로 나와 보세요. 네. 그리고 요걸 잡고도 한 발로 설 수 있을 정도의 거리를 좀 조정을 하셔야 돼요. 발의 거리. 너무 멀면 잡기 힘들고요.
네.
좀 더 안으로 들어오는 게 유리할 수도 있어요. 자, 한 발로 서보세요. 쓸 수 있으세요?
네네.
음. 자, 이제 다리를 넘겨서 어, 할 때는, 할 때는 여기가 이렇게 닫혀야죠.
아, 네.
발은 그대로 두고 허벅지는 정면인 겁니다.
네.
몸이 이렇게 돌아온 거예요.
네.
자, 아니요, 아니요. 이렇게 돌아와야죠. 얘를 피하려면. 그렇죠.
음, 아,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다시 들어서 돌렸을 때는 열려야죠. 고관절이.
음, 네. 우와.
고관절이 열리는 거죠.
네.
그렇죠. 다시 들어주고 천천히. 그렇죠. 잘하셨어요. 다시. 그렇죠. 예.
열릴 때가 엄청
무릎은 여기에요. 무릎은 정면을 보고 있어야 돼요.
네.
다시. 그렇죠. 닫힐 때는 고관절 이렇게 닫혀야 되죠. 적극적으로. 몸통은 이렇게 골반하고 같이 돌아가도 돼요.
네.
네. 다시 돌려보세요. 그렇죠. 한 번 더. 오케이. 여기에도 힘이 딱 들어가죠. 예, 여기에 고관절을 딱 붙잡아주는 근육들이 일을 굉장히 열심히 하게 돼요. 이렇게 하면.
음, 네.
위쪽에 굉장히 많으시네. 여기보다 여기가 더 아프죠.
네. 네, 네, 맞아요.
음, 여기도 여기보다 여기, 여기가 좀 더 아프시고.
네. 네.
자, 뒤꿈치를 똑같이 뒤꿈치로 멀리 밀어주세요. 여기. 더더더더더더더더더. 그렇죠. 다시 내리고 끌어올리세요. 쭉 잡아 올리세요. 그렇죠. 다시 뒤꿈치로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다시 쭉 잡아 올리세요. 그렇죠. 오케이. 자, 엎드려 보세요. 다시. 아까처럼.
아, 더워.
음, 자, 여기. 오, 훨씬 부드러워졌죠?
어, 네네.
음, 아까랑 틀리죠?
네, 덜 아파요, 훨씬.
예, 훨씬 덜 아프죠?
네.
이게 요방형근이 제대로 일을 못하면 얘가 상대적으로, 어, 여기도 완전, 완전 부드러워졌어.
와. 아, 아, 오. 네, 우와, 신기해.
음. 그러니까 요방형근이 일을 못하니까 내 몸은 항상 여기가 긴장 상태가 되는 거예요.
네. 아, 그래서 허리가 같이 안 좋아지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허리가 약해진 상태거든요.
아, 아, 네.
이렇게 골반이 안 좋은 거는. 그러니까 그 허리 운동이 좀 필요한 상황이에요.
네. 아, 네.
할, 집에서 하실 수 있으면 해보시는데 안 되면 다음번에 한번 제가 더 기회 있으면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음, 네, 네.
다리 들어주시고.
두 개 다 이렇게?
예, 예. 들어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여, 이쪽 명치 쪽에 있는 척추를 등 뒤로 눌러보세요.
네.
그렇죠. 눌렀죠? 그 상태에서 코로 깊게 배로 숨을 쉬세요. 가슴 들어 쓰지 마시고, 가슴 올리지 마시고, 후, 완전히 배를 딱 짜주세요. 자, 다시 들이쉬는데 가슴 쓰지 마시고 배로만. 그렇죠. 뭔가 팽팽해지죠. 후.
아, 너무 어렵다.
어, 어렵죠? 요렇게 연습을 하시면 기본적으로 이 아래에 횡격막이랑 복횡근이랑 이런 구조들이 기능이 조금 좋아져요.
네. 네. 네네. 음, 네네.
그러면은 고 좋아지게 되면 자연스럽게 얘를 덜 쓰게 돼요.
네. 와, 잘 때도요? 잘 때도 <laughs> 지금, 어, 네.
예. 잘 때도. 예, 잘 때도 내가 슬, 슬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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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들기 전에 한번 body scan이라 그러죠.
음, 네, 네.
우리 몸을 한번 인식을 해보세요.
네, 네, 네.
내가 어떻게 숨을 쉬고 있지? 하고 이렇게 손을 올리고 해보시면 어, 내가 가슴을 계속 쓰는구나 라고 인식만 해줘도 좋아요.
네, 네, 네. 네, 네. 음, 네, 음, 네네네네네.
왜냐면 우리가 메타인지가 생기면 그 다음에 수정할 그 기준점이 생기는 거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억지로 복식호흡 하려고 막 노력하지 마시고 그 대신 여기에 있는 구조들의 어, 그런 이제 기능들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요 예, 다리 들고 예, 요렇, 요렇게 하는 호흡.
음, 음, 네네네. 네, 네. 네,
그래서 여기를 의식적으로 안 쓰지 말고 배로만 호흡하는 거 연습을 자꾸 해주시면 이쪽에 단련이 돼요.
네, 네, 네.
그래서 충분히 단련되면 여기를 덜 쓰게 돼요.
음, 네.
그런 메커니즘이에요.
음, 네.
그러니까 좋은 호흡을 일부러 하려고 노력하실 필요는 없어요.
음, 네네.
음, 그래서 간간히 요 호흡만 좀 연습을 해주세요.
음, 음, 네.
예, 그러면 몸 좋아지실 겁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신기했어요.
<laughs> 걸어보시면 느낌 좀 좋으실 거예요, 아까보다.
감사합니다. 네네. 오, 네네.
발의 느낌, 발에 아까 그 발이 아치가 섰던 감각 있죠?
네.
그 감각을 자꾸 기억하려고 되새기려고 하세요.
아, 여기도 덜 아픈 것 같은데?
어, 그렇죠. 예, 덜 아프게 되실 거예요. 예.
와, 감사합니다.